3월 20일 목요일 국민연금 개혁안이 국회를 통과했는데요. 개혁안의 내용을 쉽게 말하면 더 내고 더 받자는 말입니다. 하지만 청년 세대가 더 낼 수는 있어도 받는 것이 어렵다는 것은 모두가 알고 있는 사실입니다. 국민연금 개혁안으로 기금 고갈 시점을 2055년에서 2026년으로 9년 더 늦출 수 있다고 합니다. 웃음만 나옵니다. 결국에 2030 세대는 국민연금을 받지도 못하면서 부담만 떠안아야 하는 상황입니다. 저출산이 문제라고 걱정하면서 도와주지는 못할 망정 연금까지 더 내라고 하니 아주 위선적입니다. 물론 지금까지 국민연금을 내시고 대한민국을 위해 애써주신 어른들께 감사하죠. 우리가 도와드리는 게 도의적으로 맞죠. 하지만 지금은 586 세대와 다르게 취업도 어렵고 집 사기도 힘들며 결혼도 사치라고 합니다. 살아가는 것 자체가 힘들기 때문에 지금 이상으로 도와드리기가 어렵다는 것입니다. 국민연금 개혁에 대한 이준석 의원의 생각을 잠시 듣고 오시죠.
우리가 먹을 밥상 메뉴를 왜 당신들이 정하는 겁니까? 이제 국민의힘과 더불어민주당이 국회에서 저지른 연금 야합이 딱 그런 형태입니다. 4% 더 내고 3% 더 받고 연금 고갈 시점을 9년 더 늦추고 하는 식의 숫자 노름이 근시안적인 것은 차치하고 왜 그걸 가장 많이 누리고 가장 적게 부담할 당신들 마음대로 정했냐는 겁니다.
아주 화끈하게 말을 잘하는데요. 이준석 의원뿐만 아니라 한동훈, 안철수, 유승민 그리고 여야의 3040 세대 의원들도 이례적으로 협력하며 연금개혁을 반대하고 있습니다. 이번 영상은 세대 간의 구조적 불균형 문제를 살펴보고 이번 개혁안이 청년 세대에 미치는 영향을 분석한 후 우리가 나아가야 할 방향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세대 간의 구조적 불균형 문제를 알아보기 전에 국민연금 개혁안의 핵심 내용을 요약해보겠습니다. 이번 개정안은 18년 만에 여야가 합의한 것으로 보험료율을 기존 9%에서 13%로 단계적으로 올리고 소득 대체율을 40%에서 43%로 상향 조정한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보험료율은 내는 금액이고 소득 대체율은 받는 금액이라 생각하시면 됩니다. 얼핏 보면 그리 나쁘지 않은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문제는 대한민국 사회가 저출산 고령화라는 것입니다. 현재 한국의 합계 출산율은 2024년 기준 0.72명으로 세계 최저 수준입니다. 이는 연금을 납부할 미래 세대는 점점 줄어들고 연금을 받는 세대는 점점 늘어난다는 뜻입니다. 결국 저출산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면 연금 재정은 계속 악화될 수밖에 없는데요. 이런 근본적인 문제는 놔둔 채 단순히 보험료를 올리는 방식으로 대응하고 있다는 점에서 많은 청년들이 분노하고 있습니다. 국민연금 문제를 논의할 때 가장 먼저 짚어야 할 것은 세대 간의 구조적 불균형입니다. 지금 연금을 받고 있는 세대와 앞으로 받을 세대, 그리고 이를 부담할 세대 간의 역할과 책임이 공평하지 않다는 것이 가장 큰 문제입니다. 먼저 지금 연금을 받고 있는 세대를 살펴보겠습니다. 이분들은 60세 이상의 고령층으로 국민연금 제도가 처음 도입된 1988년 이후부터 보험료를 납부하기 시작했고 가장 혜택을 많이 받으신 세대입니다. 그렇다면 국민연금 제도는 언제 생겼으며 왜 생겼을까요? 이 제도는 고령화 사회에 대비하고 국민의 노후 소득을 보장하기 위해 설계된 파격적인 정책이었습니다. 지금도 노인 빈곤이 심각한 사회 문제인데 당시는 더 심각했겠죠? 개인적으로는 해당 제도의 목적은 매우 좋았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국민연금 제도의 맹점은 생산 가능 인구가 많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국민연금 제도가 도입된 당시엔 생산 가능 인구 비율이 높았기 때문에 보험료율이 낮고 소득 대체율이 클 수 있었습니다. 예를 들어 국민연금 초기 가입자들은 최대 70%에 가까운 소득 대체율을 적용받았다고 합니다. 1988년부터 2025년까지 인구 피라미드 그래프의 변화를 잠시 보고 오시죠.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1988년 당시 대한민국 인구 구조는 피라미드형이었는데요. 점점 항아리형으로 되고 있습니다. 노인 부양 비율을 따지면 1988년 당시 13대 1이었고 지금은 5대 1 정도 된다고 합니다. 예전에 노인 1명을 위해 13명이 돈을 내야 됐다면 지금은 1명을 위해 5명이 돈을 내야 된다는 말입니다. 그렇다면 앞으로 연금을 받을 세대는 어떨까요? 지금 586 세대는 국민연금 혜택을 받을 가능성이 큽니다. 국민연금 자료에 따르면 기금은 2024년부터 지출이 수입을 초과하기 시작하며 2055년경에는 완전히 소진될 것이라 합니다. 하지만 이번 연금 개혁을 통해 국민연금 소진 시점이 2064년으로 9년 늦춰졌다고 합니다. 결론은 586 세대들도 중간에 고갈될 확률이 크지만 받기는 한다는 말입니다. 그렇다면 이 모든 것을 부담해야 하는 청년층은 국민연금을 받을 수 있을까요? 저는 어렵다고 봅니다. 이번에 개정된 개혁안을 보면 보험료율은 2026년부터 매년 0.5%씩 인상되어 2033년에 13%까지 오르게 됩니다. 하지만 우리가 실제로 연금을 받을 시점에는 기금 고갈로 인해 지급액이 대폭 줄어들거나 아예 지급되지 않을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합니다. 그러니 2030 세대가 화가 나는 겁니다. 여기에 대한민국의 인구 구조 변화는 문제를 더욱 심각하게 만듭니다. 위에서 보셨듯이 한국은 이미 초고령 사회에 진입했으며 출산율은 OECD 국가 중에서 가장 낮다고 합니다. 이는 단순히 인구 감소를 넘어 노동 인구의 급격한 축소를 의미하며 연금을 부담할 미래 세대가 현저히 줄어들고 있다는 뜻입니다. 개인적으로는 요즘 청년 세대는 살아가는 것 자체가 너무 힘든 세대로 보여집니다. 심지어 한국의 노인 부양 비율은 현재 5대1 수준인데 2060년경에 약 5대4로 급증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연금 개혁을 손보기 전에 청년들의 현실을 먼저 알아주셨으면 좋았을 텐데 아쉬움이 남습니다. 이처럼 우리 세대는 586 세대와 다르게 구조적 불균형 가운데 놓여 있다고 생각합니다. 따라서 586 세대가 연금을 못 받는 것을 우려해서 청년들의 보험료율을 높이는 건 공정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이번 국민연금 개혁안은 청년 세대에게 직접적으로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 가장 두드러진 변화는 보험료율의 인상입니다. 현재 월급의 9%를 납부하던 보험료가 2026년부터 점진적으로 증가하여 2033년에는 월급의 13%까지 오르게 됩니다. 와, 국민연금만 13%를 떼는데 나머지 4대 보험까지 내면 뭐 남는 게 없을 것 같네요. 예를 들어 월급이 300만 원인 직장인은 현재 약 27만 원을 국민연금으로 납부하고 있지만 개혁안 시행 후에는 약 39만 원까지 증가하게 됩니다. 이렇게 추가로 내야 하는 비용은 청년들이 저축이나 투자에 사용할 수 있는 자금을 줄이고 주거비나 생활비와 같은 필수 지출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특히 청년층은 대학교 학자금 대출도 갚아야 하고 연애도 해야 되고 결혼 자금도 모아야 합니다. 그리고 결혼을 하려면 최소한 작은 빌라에 전세라도 들어가야 하는데 세금으로 다 떼가면 어쩌란 말입니까? 그리고 이미 높은 주거비와 생활비 부담을 겪고 있는 상황에서 이러한 추가적인 지출은 재정적 압박을 더욱 가중시킬 가능성이 큽니다. 그뿐만 아닙니다. 많은 청년들은 내가 낸 돈으로 내 노후를 책임질 수 없다는 불안감을 가지고 있으며 이로 인해 국민연금을 대체할 다른 투자 방법을 찾으려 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최근 한 조사에 따르면 청년층의 절반 이상이 국민연금을 신뢰하지 않는다고 답변했습니다. 더 큰 문제는 청년들이 근로소득으로는 도저히 희망이 없다고 생각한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암호화폐와 같은 고위험 고수익 투자처를 선호하는 경향이 강해지고 있다고 합니다. 예전에 불안한 사회로 가는 과정에 대한 유튜브 영상을 봤는데요. 영상의 핵심은 양극화가 심해지면 근로소득이 아닌 도박성이 강한 투기에 손을 댄다고 합니다. 그게 반복되면 사회적 불안이 증폭될 수 있다고 경고하고 있었습니다. 지금 우리 사회와 비슷하지 않나요? 이번 국민연금 개혁으로 인해 청년들은 평생 5천만 원을 더 내고 2천만 원을 더 받는다고 합니다. 물론 받을 금액도 불확실한 상황입니다. 이는 청년층의 상대적 박탈감을 심화시키고 있으며 왜 우리가 모든 부담을 떠안아야 하느냐는 불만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국민연금 개혁은 단순히 경제적 문제를 넘어 사회적 갈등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따라서 정부는 청년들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고 이들의 신뢰를 회복할 수 있는 실질적인 대책을 마련해야 합니다. 이제 국민연금 개혁의 방향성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앞서 살펴본 세대 간 불균형 문제와 청년 세대의 부담을 고려할 때 단순히 보험료를 올리고 소득 대체율을 조정하는 방식으로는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할 수 없습니다. 지속 가능한 연금 제도를 만들기 위해서는 구조적 개혁과 더불어 세대 간 공정성을 확보하는 새로운 접근이 필요합니다. 이를 위해 다음과 같은 방향을 제안합니다. 첫째, 연금 자동 조정 장치 도입입니다. 연금 자동 조정 장치란 연금 지급액을 경제 상황, 기대 수명, 출산율 등 주요 변수에 따라 유연하게 조정하는 제도입니다. 쉽게 말해 경제가 힘들거나 인구가 줄어들면 국민연금을 덜 걷고 덜 주자는 겁니다. 반대 상황이면 더 걷고 더 주자는 거고요. 이미 연금 자동 조정 장치를 도입한 나라는 매우 많은데요. 대표적으로 스웨덴, 독일, 일본 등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스웨덴은 기대 수명이 증가하면 연금 지급액을 자동으로 낮추고 있으며 독일은 지속 가능성 계수를 통해 경제 상황과 인구 구조 변화에 따라 보험료율을 조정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시스템은 연금 재정을 안정적으로 유지하면서도 세대 간 부담을 공평하게 분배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한국도 이러한 자동 조정 장치를 도입해 경제 및 인구 구조 변화에 따라 연금 지급액과 보험료율을 유연하게 조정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둘째, 세대 간 공정성을 위한 사회적 합의입니다. 국민연금 개혁은 특정 세대에게만 부담을 전가하는 방식으로는 성공이라 말할 수 없습니다. 모든 세대가 공정하게 역할과 책임을 분담할 수 있도록 사회적 합의를 도출해야 합니다. 이미 연금개혁안이 통과되었지만 거부권을 다시 발동하든지 연금개혁안 개정안을 다시 발의하든지 해서 2030 세대의 의견을 반영한 개혁안을 마련해야 합니다. 이를 통해 모든 세대가 납득할 수 있는 개혁안을 만들어야 합니다. 셋째, 다층 연금 체계로의 전환입니다. 현재 국민연금 외에도 퇴직연금과 개인연금을 포함한 다층 연금 체계를 강화해야 합니다. 특히 퇴직연금 보험료를 국가가 일부 지원해주거나 개인연금 가입자에 대한 세제 혜택을 확대함으로써 국민연금의 부담을 줄이고 노후소득 보장을 강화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일본은 퇴직연금을 의무화하고 개인연금을 활성화함으로써 국민연금의 재정적 부담을 완화한 사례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국민연금 개혁안과 관련된 문제점들, 특히 세대 간 구조적 불균형과 청년 세대가 직면한 어려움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결론적으로 이번 개혁안은 여야가 합의했다 하더라도 청년층을 소외시킨 정책이라 생각합니다. 또한 국민연금이 줄어들고 있는 근본적인 문제에 대한 접근이 부족했다고 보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정부와 정치권은 청년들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고 구조적인 대책을 마련해야 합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자동조정 장치 도입, 청년층을 포함한 사회적 합의, 다층 연금 체계로의 전환 등 다양한 방안을 통해 지속 가능한 연금 제도를 만들어야 합니다. 제 채널의 구독자 70%가 2030 세대입니다. 시청자분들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은 사랑입니다. 안녕히 계세요.